관할관청의 주무관이 관리인 선임 신고를 처리함에 있어 형식적 심사뿐만 아니라 실질적 심사를 해야 하는지, 두 번째, 만약 선행된 관리인 선임 신고에 위법이 있는 경우 선행된 관리인 선임 신고를 직권 취소할 수 있는지입니다. 관할관청이 민원인의 신고를 처리할 때 형식적 심사뿐만 아니라 실질적 심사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 신고를 법률적인 용어로 수리를 요하는 신고라고 합니다. 이와 반대로 행정청에 대하여 일정한 사항을 통지함으로써 그 의무가 끝나는 신고의 경우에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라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하급심 법원에서 관리인 선임 신고를 법무부 유권 해석과는 다르게 수리를 요하는 신고로 본 판결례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창원지방법원 이십이 년 시월 판결인데요. 중간 부분을 보면 관리인 선임 신고에 관한 집합건물 법령의 규정 내용 및 처리 절차 등에 비춰볼 때 이 사건 신고는 행정청의 그 실체적 요건에 관하여 심사권을 가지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다. 그런데 피고가 이 사건 신고를 수리하였다고 하더라도 원고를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행위가 존재하지 않거나 선임 행위 자체가 무효일 때는 그 신고 수리는 유효한 대상이 없는 것이 돼서 당연히 무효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관리인 선임 신고에 관한 집합건물법 내용에 비추어 볼 때 관리인 선임 신고는 실질적 심사까지 하게 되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다, 이렇게 본 것인데요. 그래서 관할관청이 관리인 선임 신고를 수리했다고 하더라도 신청인, 즉 관리인이라 주장하는 자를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행위, 그러니까 관리인 선임 결의가 아예 존재하지 않거나 그 선임 결의가 무효인 때는 신고 수리가 그 유효한 대상이 없는 것이 돼서 당연히 무효가 된다라는 취지인 것입니다. 다른 판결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지방법원 이십삼 년 유월 판결인데요. 똑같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관리단 집회 결의, 각 관리단 구성원의 사분의 삼 이상, 의결권의 사분의 삼 이상을 확인할 수 없으므로 이 사건 신고를 불수리한 이 사건 처분은 적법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즉 관리단 집회의 결의의 절차상 하자, 그리고 그 내용상 하자, 의결 정족수 충족 여부 등을 실질적으로 심사를 해서 그 관리단 집회 결의가 중대한 하자가 있어서 결의 내용이 무효라면 이 사건 신고를 수리하지 아니할 수 있고, 그렇게 수리하지 아니한 것이 적법하다라고 본 것입니다. 이번에 본 판결에서는 똑같이 관리인 선임 신고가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 해당한다라고 봤고요. 이것을 전제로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한 채로 관리인 선임 신고를 했다면 이것에 대해서 행정청이 거부할 수 있고, 이렇게 거부 처분을 한 것이 적법하다고 본 것입니다. 이런 법원 판결에 따르면 행정청은 관리인 선임 신고에 대해서 실질적 심사를 거쳐 적법한 절차에 따라 관리인이 선임되었는지를 판단해서 그 수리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관리인 선임의 절차상, 내용상 중대한 하자가 있다면 행정청은 관리인 선임 신고 수리를 거부할 의무가 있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법원은 집합건물 분쟁과 관련된 사안은 아니지만 수리를 요하는 신고의 경우 관련 법령의 신고 수리 취소에 관해서 아무런 규정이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이를 직권 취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할관청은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 해당하는 관리인 선임 신고가 이미 수리됐다고 하더라도 해당 신고 수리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 설사 관련 법령 집합건물법에 관리인 선임 신고 직권 취소가 가능하다 이런 규정이 없다고 하더라도 직권으로 이미 행해진 관리인 선임 신고 수리를 취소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따라서 이미 행해진 관리인 선임 신고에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했다거나 절차적 그리고 또 내용상 중대한 하자가 있다는 그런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관리인 선임 결의 자체가 무효라고 판단될 수 있고, 그런 경우에는 설사 관리인 선임 신고가 한번 수리된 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관할관청은 이를 직권으로 취소할 수 있고 취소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관리단 집회에 중대한 하자가 있거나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참칭 관리인이 적법한 관리인이라고 속이면서 관리인 선임 신고를 하고 그게 수리가 된 경우라면 구분 소유자분들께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행정청에 항의를 하고 민원을 제기해서 직권 취소해달라라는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최근 저희 팀이 자문하고 있는 경기도 소재의 집합 건물에서 참칭 관리인의 관리인 선임 신고의 위법성을 지적해서 관할관청이 이를 직권 취소하도록 만든 사례가 있습니다. 그 직권 취소를 한 시청의 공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관할관청 담당 주무관이 이미 수리된 관리인 선임 신고를 직권 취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결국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에 따라 관할관청의 대응 역시 달라지기 때문에 민원제기를 잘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비슷한 문제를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